뉴발란스 하프 마라톤 참가권을 추첨해서 지급한다고 하거든요. SC 엘리트 버전 사 선라이즈 팩을 지급한다고 하는데요. 엘리트 패키지 판매를 여기 온유어마크에서도 권은주 감독님과 뛰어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. 안녕하십니까 고라니 여러분들, 디어입니다. 저는 오늘 온유어마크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로 왜 왔냐? 자, 짜란! 지금 뉴발란스 측에서 크고 작은 여러가지 이벤트들이 몰아서 여러가지가 진행되고 있죠. 특히 여기에 써있다시피 선라이즈 팩 발매도 있었고, 그리고 사월 초에 뉴발란스 하프 마라톤도 진행되지 않겠습니까? 그거 관련해서 온유어마크 측에서 팝업 행사를 진행한다고 하는데요. 그 행사 한번 직접 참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매장을 들어오시면 이렇게 뉴발란스에 이번에 발매된 선라이즈 팩 제품들이 멋있게 디피가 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한 제품들이 아니에요. 총 네 가지 제품이 디피가 되어 있고, 요즘 뉴발란스가 패밀리 룩을 정말 통일성 있게 잘 뽑는 느낌입니다. 거기에 따라서 제품을 하나하나 짧게 살펴보면 우선 여기 대표 모델 SC 엘리트 버전 사 선라이즈 팩이 있습니다. 네, 가운데 들어가는 띠 라인의 주황색 라인이 특징인 그런 라인인데요. 전반적으로 요즘 뉴발란스가 색상을 굉장히 잘 뽑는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화이트와 주황 조합 생각보다 예쁜데요. 감귤 에디션이라고도 불리고 있죠. 지금 이 엘리트 버전 사의 분리된 모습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살펴볼 수 있는 구조물도 있는데, 보면 얘 가운데 들어가는 카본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알 수 있겠고, 이 midsole 소재의 느낌을 직접 만져보면서 어, 경험해 볼 수도 있습니다. 어, 요즘 레이싱화들의 이 midsole 퀄리티가 상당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outsole까지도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네요. 자, 엘리트 버전 사 다음엔 또 인기 모델 중에 하나죠. 트레이너가 있습니다. 트레이너 버전 쓰리. 어, 트레이너 버전 쓰리는 워낙 인기 신발이라 어떤 색상이든 restock이 되면 항상 나가는데, 이번 모델은 지금 엘리트 버전 사와 다르게 주황색 띠 느낌의 주황색 디테일은 없이 그냥 전반적으로 포인트 컬러들이 들어갔습니다. 그럼에도 굉장히 잘 나온 느낌이 들고요. 그 다음에는 또 사실 이십사 년 뉴발란스의 가장 히트작이라고 한다면 전 이 신발이라고 생각합니다. 레벨 버전 사입니다. 요게 엘리트 버전 사와 굉장히 좀 비슷한 느낌이 드는 가운데 좀 이런 감귤색 띠 디테일이 있고 확실히 많이 가볍네요. 경량화. 아, 저도 신어봤을 때 정말 만족했던 신발 중에 하나고, 마지막으로 어, 이 신발을 내준다는 게 정말 신기했지만 페이서 버전 투. 자, 이 어퍼의 무지막지하게 큰 구멍들, 그리고 상대적으로 낮은 스택, 이런 것들이 특징인 음, 뭐 중거리 정도의 레이싱화로서 여기에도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가는 그런 신발인데요. 저희가 런유어웨이 십 킬로미터 마라톤 대회에서 이걸 신고 십 킬로미터 지금 피비를 세웠던 신발입니다. 삼십팔 분 삼십오 초. 저는 고마운 신발이죠. 이런 선라이즈 팩 제품들이 디피가 되어 있는 게 보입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트레드밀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. 여기에서 선라이즈 팩 엘리트 버전 사를 신고 오백 미터를 달리고 인스타그램에 필수 해시태그와 함께 인증을 올리기만 하면은 추첨을 통해서 열 분께 뉴발란스 하프 마라톤 참가권을 추첨해서 지급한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사이즈별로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이 신발 중에 제가 엘리트 버전 사를 아직 안 신어봤었거든요. 그래서 우선 사이즈감부터 알기 위해서 여기 이백칠십오 제 정 사이즈, 그리고 이백팔십 해서 한번 신어보면 사이즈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디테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오, 최상위 레이싱화이니만큼 디테일이 확실히 좋은 느낌입니다. 하지만 경량성을 위해서 여기 tongue 설포 부분 이런데 뭐 쿠션고 거의 없고, 그리고 뒤축의 패딩도 다른 뉴발란스 러닝화 치고는 굉장히 얇게 배치가 된 편입니다. 하지만 midsole 확실히 두껍죠. 그리고 여기 보이는 카본 한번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지금 얘가 이백칠십오, 얘가 이백팔십인데요. 앞코를 보면은 칠십오, 아, 여유가 진짜 거의 없습니다. 지금 여기 비치되어 있는 건 다 이인데 길이감에서는 확실히 저는 정 사이즈는 힘들 것 같고 딱 이백팔십 반업 했을 때 발볼도 그렇고 길이도 그렇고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백팔십으로 선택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지금 첫인상은 어, 그래도 레이싱화구나 라는 게 느껴집니다. 높은 스택, 그리고 탱탱한 쿠션, 어, 그리고 이게 무게 가지고 막, 아, 너무 무겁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셨던 걸로 아는데 그렇게까지 무겁진 않은데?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엄청 가볍다라고 할 수도 없긴 하지만 그렇다고 막 그렇게 얘기가 나올 정도로 무겁나? 그건 또 아닌 것 같거든요. 우선 지금 첫인상이니까 더 한번 타보면서 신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런 이 아래 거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, 대 이백육십.
탄성은 기존에 보스턴 신으신 것보다는 일단
자, 이렇게 한 오백 미터 짧게 달려봤습니다. 음, 쿨 다운 하고 있는데 어느 속도에서도 그래도, 음, 제대로 된 cushioning과 반발력 제공을 해주는구나 라는 게 느껴졌습니다. 첫인상이라서 어떨까 많이 궁금했는데 그래도 한 브랜드에서의 레이싱화 포지션이 맞긴 하구나 라는 게 느껴졌는데요.
제가 아까 크게 나왔어요.
여기가 최대 시속 십육 킬로미터가 최대라 더 빠른 속도로는 테스트해보지 못했지만 음, 그래도 이걸로 레이스 뭐 충분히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신발이었습니다.
사이즈는
자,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또 특히 느낀 것 중에 하나는 발목 전면부에 대한 안정성이 높습니다. 어, 뒤축 전체에 대한 안정성까지는 얘기하기 힘들, 지금 뭐 짧은 테스트여서 그러는데, 유독 발목 딱 앞쪽 부분을 딱 여기 이 부분이 좀 잘 잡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레이싱화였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오백 미터 달리고 난 후에 필수 해시태그와 함께 인스타그램의 피드에 업로드 해주시면 되는 행사인데요. 이벤트가 또 남아있다고 하는데 그거 한번 가보시죠. 자, 이렇게 이 층에 올라오시면 여기 따로 뉴발란스 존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아, 멋있게 잘 되어 있는데요. 여기에 요게 있습니다. 요거. 자, 이 작은 카드에 네, 이십오 년 러닝 목표와 각오, 음, 이런 것들을 작성해서 여기 이런 이 룸 안에 있는 벽, 뭐 여기뿐 아니라 뭐 요런 벽도 상관없다고 해요. 이 디스플레이만 빼고 해서, 어, 여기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해서 붙여주시고 그걸 사진으로 찍어서 인스타그램에 필수 해시태그와 함께 올려주시면은 아까 신어본 SC 엘리트 버전 사 선라이즈 팩을 지급한다고 하는데요. 저도 한번 목표, 사실 저 좀 디테일하게 생각해보지 못했었거든요. 잠깐 생각을 해보고 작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알찬 이벤트 잘 참여를 했습니다. 이 이벤트는 뭐 돈을 내거나 이럴 필요 없이 방문만 하시면 참가 가능한 이벤트이기 때문에 온유어마크 구경하는 겸 뉴발란스 제품들 구경하시는 겸 와서 참가 편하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와 별개로 지금 두 가지 추가 소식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많은 분들께서 지금 노리고 계시는 런유어웨이 하프 인천 마라톤 이 엘리트 패키지 판매를 여기 온유어마크에서도 십 일 날 한다고 합니다. 틈새 시장을 노릴 수 있을 법한데요. 그와 동시에 여기 온유어마크에서만 진행하는 게 특별한 러닝 세션이 있습니다. 권은주 감독님과 이 온유어마크를 중심으로 달려볼 수 있는 세션이 십이 일에 진행이 되는데요. 거기에 신청하시는 방법은 뉴발란스나 온유어마크 인스타그램 프로필 링크에 있는 접수 링크를 통해서 접수가 가능하다고 하거든요. 십 일까지 신청 가능하니까 아, 권은주 감독님과 뛰어볼 수 있는 소중한 기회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십 일 엘리트 패키지 판매할 때 홍대점 가서 인터뷰를 진행할 것 같은데 홍대점 오실 생각 있으신 분들은 뵈면 인사 한번 나누시죠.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러닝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. 디어였습니다.